여국절 끝에 버팔로 공항에 도착. 우버 잡고 기다리는 중. 와 하늘 구름 한점 없는 맑은 하늘. Do you want go to c a n in Canada side. Yes, yeah. yeah, so much beautiful. Oh, oh thank you. Yes. Enjoy your time. Wow. Assalamu Thank you very much. Boa viagem. Assou isso, né? Naya Naiagara 도착. 도착. 진짜 멋있다. 와, 대박. 진짜 우와. 멋있다. 와, 이 사람들은 이미 통과한 거네. 그치? 오, 오빠, 이제, 이제 여기다. 자, 여기가 국경선입니다. 미국! 미국! 캐나다! 캐나다! 굿! p r 게공같은데아이겠다 저사람 여기는 좀들 <varac> <모야> <Defense> <모린> <interesante> 시까지한 적은 없 맛있나요? 맛있더라 즐기세요 내 아침은 나이아가라 보트를 타러 갑니다. 생각보다 춥진 않아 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물 받고 걸어 다니면서 말리면 될것 같아. <laughs> 와, 진짜 대박 멋있다 <laughs> 와. 이게 미국뷰. 근데 저기 캐나다 뷰아 무지개다. 올라가니까, 무지개다. 오빠? 무지개다. 하나님의 언약 아, 레보 언예 아, yeah. 노아를 통해 보여주신 무지개. 오 너무 이뻐 눈물 날것 같아. 다 지금 나이아가라 호텔 타기 위해 런닝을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멋있다! <laughs> 떨어지지 않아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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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도. 진짜 저거 봐도. 아 아, 아. 아, 이거 말고 저기 또 있어. 다시 미국에 넘어가는 길. 커피를 사서 이제 미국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캐나다 걸 미국 입국 심사 받치고 다시 미국에 왔습니다. 오, 버팔로 그윙 만든 어머니. 땡큐 잘못 시킨 메뉴 하지만 맛있었다 전철 처음 타고 긴장하는 은혜. 근데 생각보다 또 나쁘진 않네 긴장하지 마. 졸릴 뿐. 어. 아 파티 아 파티 아 파티 아 파티 아 파티. Boss? yeah. Okay. Now okay. taking. Yeah, you have line. People stay here. Ah, oh, okay. Thank yeah. you very much, sir. Yeah. Miss. Hi.